大家好,我是朴莹莹. 안녕하세요, 인잉쌤입니다. 중국어 장소 노래 이렇게 불러봐. 네, 중국어 장소와 관련된 노래 어떤 것이 있을까요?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노래하는 중국어쌤 인잉쌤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지금 시작합니다. 两个小娃娃呀，正在打电话呀，喂喂喂，你在哪里呀？ I I I，我在幼儿园。 네, 打电话라는 노래인데요. 많이들 들어보셨죠? 요거 유튜브 영상 잠깐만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.
打电话呀，喂喂喂，你在哪里呀？ I I I，我在幼儿园。
네, 가사는 되게 간단하죠. 两个小娃娃, 인형들이 正在打电话呀, 전화놀이를 하는 거죠. 전화해서 喂喂喂, 여보세요? 你在哪里呀? 너 어디 있어? I I I, 我在幼儿园, 나 유치원에 있지. 그리고 2절에는 뭐 两个小娃娃呀，正在打电话呀，喂喂喂，你在做什么? 너 뭐해? I I I, 我在学唱歌. 나 지금 유치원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뭐 이거 2절 같은 경우는 없는 경우도 있어요. 여러 가지 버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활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를 주로 개사를 해서 많이 활용합니다. 자, 네, 저는 그래서 이 노래 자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짧은 노래일수록 저는 개사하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임의로 넣어봤어요. 妈妈在哪里呀?妈妈在哪里呀? 엄마는 어디 계시나요? 그래서 我在超市呀.我在超市呀. 엄마는 슈퍼마켓에 계셨던 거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단어를 넣거나 뭐 아빠 같은 경우는 爸爸在哪里呀?爸爸在我在公园, 공원에 계셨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단어들을 다른 이제 장소 단어들을 넣어서 이렇게 개사를 해보고 chant로 불러보고 그리고 이제 또 해석을 또 아이들한테 해볼 수 있게 할 수도 있겠죠. 장소 파트를 배울 때는 저는 뭐 장소 어떤 명칭보다도 사실은 我在,我去 이걸 계속 반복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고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어들을 조금 더 보충해서 서로 묻고 서로 이런 패턴으로 말을 할 수 있게끔 연습을 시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우리 뭐 진짜 실제로 있는 이름을 넣어서 활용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우리 반에 대한이란 친구가 있어. 그러면 大汉在哪里呀？正在打电话呀。喂喂喂，你在哪里呀？ 그러면 대한이 어디 있니? 그럼 대한이가 직접 얘기를 하는 거죠. 뭐 이런 단어들이 주어졌을 때 뭐 여기서 골라서 자기가 직접 얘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한 명 한 명 직접 물어보고 대답할 수 있게끔 해도 되고 짝을 지어서 서로 질문하고 서로 한 명이 질문하고 한 명이 대답할 수 있게 이런 형태로 활용을 하셔도 되겠죠. 또 활동지 같은 거 만드셔서 뭐 선생님이 노래 부르면 뭐 빈칸 채우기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哥哥哥哥在哪里呀？正在打电话呀。我在图书馆 뭐 이렇게 한다든지 저학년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말한 chant나 노래에 있는 뭐 장소를 찾아본다든지 그림을 찾아서 뭐 이렇게 표시를 한다든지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노래 하나를 가지고. 이 노래가 간단해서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打电话라는 노래로 이렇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两只老虎,两只老虎 두 마리 호랑이 노래 버전으로 개사를 해서 불러볼 수 있어요. 이 노래는 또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개사를 하면 정말 잘 따라 부릅니다. 이번에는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在 구문. 你在哪儿？你在哪儿？我在家，我在家，我在公园，我在公园，我一起玩吧，一起玩吧。去 구문으로 你去哪儿？你去哪儿？我去游乐场，我去游乐场，我去图书馆，我去图书馆，一起去吧，一起去吧。 네, 이렇게 또 在去 구문으로 또 다양하게 개사를 해서 불러볼 수가 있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문이 이렇게 단어만 바꾸면 되잖아요. 그래서 chant처럼 또 아이들한테 여러 번 입에 붙게 한 뒤에 또 두 마리 호랑이 버전으로 노래를 부르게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어린 친구들부터 고학년까지 아웃풋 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요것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
네, 爸爸去哪儿? 아빠 어디 가요? 네. 아빠 어디 가의 중국 버전 주제곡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사실 제가 예전부터 그 발표회 곡에 쓰려고 많이 봐뒀던 노래예요. 근데 여기 이제 손유희로 하는 영상이 있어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 관련 예능이 같이 있잖아요. 그 예능 속에서 이렇게 아빠랑 뭐 체험하고 대화하고 이런 실생활 해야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영상과 함께 이 주제곡을 같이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노래라는 게 사실 그 장소 주제든 뭐든 꼭 내가 배운 단어가 막 다 들어있어야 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요걸 이제 아이들이 저학년이든 고학년이든 뭐 성인이든 한 번씩 이렇게 노출을 해준다는 의미로 보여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우리가 배웠던 단어 한 개씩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, 爸爸去哪儿, 아빠 어디 가요? 되게 궁금해서 이렇게 물어보죠. 그래서 아빠랑 함께 가면 어디든 무섭지 않아요. 막 이런 가사인데 이 가사는 뭐 하나하나 다 알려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요 노래도 잠깐만 들어보도록 할게요.
里有个人很酷，三头六臂，刀枪不入。
네, 후렴 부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. 네.
爸爸，我们去哪里呀？有我在这天不怕也不怕。
宝贝，宝贝，我是你的大叔，一生陪你看日出。
노래가 되게 감동적이죠. <laughs> 그래서 뭐 아빠랑 뭐 가고 싶은 곳 얘기해 본다든지 어떤 지명, 뭐 중국의 어떤 지명을 얘기해 본다든지 뭐 아빠가 아니어도 뭐 친구랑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은 곳, 뭐 놀이터, 뭐 무슨 무슨 놀이공원 이런 거 얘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노래도 신나고 밝은 노래이기 때문에 한 번씩 어떤 대상이든 이렇게 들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노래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谢谢, 바이바이.